이번 주에 전기차 시승 행사하죠?
네.
꼭 많이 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15일이죠. 그죠? 토요일.
네.
이때 우리가 행사가 있으니까요. 평소에 전기차 관심이 있었던 분들은 꼭 오셔서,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는 W 강영 강승민 SC입니다.
그리고 <laughs> 이부원 SC입니다.
<laughs> 네. 여기 이부원 씨는 부엉새 SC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분들 다 그렇게 불러주시니까 이게 뭔가 별명처럼 됐는데 어렸을 때도 그렇게 불려왔습니다, 사실.
네. 저희가 유튜브를 좀 오래 했어요. 그죠?
지금
꾸준하게 계속 하고 있고 저희가 제일 긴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네.
그러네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별명같이 좀 저희 이름을 좀 더 편하게 쉽게 기억하시도록 저희가 이름을 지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블로그 개설을 할 건데 거기서도 그렇고 저희 릴스라든가 이런 데서도 W 강영으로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릴 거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네, 우리 부엉새 SC, 이부원 SC인데 저희가 회사에서 부엉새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유, 많이 기대가 됩니다. <laughs> 예. 네. 예. 전화 올 때 가끔 저기, 아, 저 부엉이 뭐 이렇게 많이 하세요, 사실.
네, 네, 맞아요. 그렇게 찾죠? <laughs> 그래서 네, 저희가 그동안에 말씀드렸던 거랑 좀 다르게 좀 속 시원하게 하려고 해요.
예. 자, 오늘은 어떤 내용들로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네.
프로모션은 저희가 블로그라든가 또 개인적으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따로 이제 그런 설명을 드릴 건데 지금도 블로그에 업로드가 돼 있어요.
네네. 네네. 네.
월납 지원금이라든가 세세한 것들, 그런 것들은 이제 어느 정도 정리가 되어 있고, 또 하나 저희 나오는 이 W 강영에 대한 전화번호, 네, 부엉새 이부원 SC의 전화번호에 연락을 주시면 그런 세세한 거는 다 알려드릴 거예요.
네네. 네. 네.
그래서 굳이 저희가 또 이거를 읊어드릴 이유가 없는 거죠.
아하.
예, 그래서 저희가 이번 달에 가장 핫한 모델을 몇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 정리하자면 오늘은 이제 포커스 모델이랑 그리고 이제 우리가 가장 관심 있어 하는 할인이나 혹은 혜택들을 일목요연하게 포인트만 집어서 콕콕 해주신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맞아요. 네. 1타 강사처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기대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iX입니다.
iX. 아, iX.
일단 저희 이번 주에 전기차 시승 행사하죠?
네.
꼭 많이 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15일이죠? 그죠? 토요일.
네.
이때 우리가 행사가 있으니까요. 평소에 전기차 관심이 있었던 분들은 꼭 오셔서 시승도 해보시고, 그리고 저희 또 전기차 많은 차량들을 전시할 예정이니까 한번 오셔서 전기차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께서 또 이런 경험을 통해서 또 해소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iX50 저희가 SE라는 모델이 나왔어요.
네.
네, 그래서 네, 맞아요.
아, 그죠. 스페셜 에디션이죠.
그래서 가격이 합리적으로 변했고, 네, 낮춰졌고, 또 거기다 할인은 근데 올라갔기 때문에 할인의 금액이
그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얼마일까요?
저는 사실 알고는 있지만 할인을 받으면 한 1억 초반대가 된다는 얘기가 있어요.
네, 두 장이 넘네요.
그래요? 네.
표현이 약간 어떻게 보면 저렴해 보일 수도 있어요.
네.
근데 그렇게밖에 설명을 못 드리는 점 <laughs> 양해 바랍니다.
그렇죠. 20만 원일 수도 있고요.
네, 차 가격이 1억 3,750이죠?
네네.
네, 근데 1억 초반대가 된다는 거죠? 그럼 두 장이 뭐 100만 원 단위 아니겠네요?
그쵸. 그렇죠. 그게 궁금하시면 아래쪽에 지금 전화번호 나가고 있어요.
네.
거기 한번
W 강영, 부엉세 SC.
전화 주시면은 또 거기에 대한 이야기 상세하게.
그래서 네. 15%를 넘는 금액이 할인이 됩니다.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두 장이 넘는 금액이고, i7도 마찬가지예요.
네네. i7은 어마어마하죠, 사실.
네, S 대기업의 회장님께서 저희 BMW 회장이 왔을 때 응대를 하면서 아무래도 그쪽 배터리가 들어가죠.
네. 아, 네, 맞아요. 네네. 네네.
저희 국내 삼성 배터리가 들어가는데, 이 차량도 굉장히 높은 금액, 두 장 이상의 그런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재고가 좀 한정적이에요. 제가 아까 재고표를 쭉 보니까 컬러별로 한두 대씩만, 한 대 정도씩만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사실 i7은 우리가 이제 구매할 때 항상 이제 출고하는 시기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맞습니다.
네, 꼭 알아보시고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계속 설명을 드리지만 전화를 주셔야 돼요.
네.
그래야 저희가 정확하게 알려드릴 수 있고, 지금 이걸 보시는 영상이 다음 달이라 하더라도 전화를 <laughs> 주셔야 그 달에 그 프로모션 안내 드릴 수 있으니까 아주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네네. 네네. 그렇죠. 예. 네네. 다른 유튜버들이랑 좀 다르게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구체적인 가격을 또 말할 수 없는 처지인지라 전화 주시면 만족스러운 결과로 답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네, 네. 아주 꾸준하게 인기 있는 모델이죠.
네.
X4입니다.
단종된다는 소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꾸준하게 판매가 되는 모델 중에 하나죠.
오히려 판매량이 더 늘었어요.
아, 그래요?
예, 문의사항이 굉장히 많고 저희가 전시가 되어 있는데 볼 때마다 고객분들께서 아쉬워할 정도로 이 차량에 대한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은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더 세련되고 굉장히 현대적인 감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네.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실용적인 차죠. 강남에서 요새 많이 판매가 된다고 하는데 겸손한 차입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BMW라는 엠블럼이 있지만 겸손하게 보일 수 있는 액티브 투어러.
네. 네.
네, 액티브 투어러도 할인이 높아요. 일단 10%가 넘어요. 그죠?
저 사실 액티브 투어러는 제가 시승을 했을 때 BMW의 원래 작은 차들이 좀 더 딱딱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왔었는데 이 액티브 투어러는 굉장히 편안하거든요.
네. 네.
꼭 한번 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공간 활용성이 굉장히 좋고, 또 일단 연비가 뭐 BMW에서는 가장 탑이죠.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이 클래스의 또 차량이 있습니다.
네네.
M850. 멋진 차예요. 네.
M850은 지금 제가 살짝 밑에 봤는데 할인이 어마어마하네요.
그렇죠. 차량 가격이 거의 1억 4천대인데 높아요.
<laughs> 네네. 맞습니다.
10%보다. 그죠?
그쵸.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할 때는 M850은 구매하시기 가장 좋은 적기일 거라고 생각해요.
재구매까지 되신다면 거의 두 장이에요. 그죠?
두 장 넘죠.
<laughs> 두 장 넘나요?
예.
네.
두 장도 넘고 M 모델이니까 M 시티즌십도 적용이 되지만 거기다 또 GKL 모델이기 때문에 7 시리즈만 받을 줄 알았던 엑셀런스 클럽에 대한 혜택도 있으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은 가장 저렴한 가격에 BMW의 모든 서비스를 총망라해서 받을 수 있는 유일한 차다.
맞습니다. 엑셀런스 클럽. 네. 네.
그리고 팔기통.
그렇죠.
<laughs> 이거 꼭 알고 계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궁금하신 점 있으면 지금 아래에 전화번호로 한 번씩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클래스로 또 높은 차량들입니다. 할인이 X6.
네네네. 언제부터 이렇게 됐어요?
한 2년 좀 더 됐나요? 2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죠? 할인이 300, 400만 원 수준이었어요. 그죠? 그 정도만 돼도, 네.
처음에는 그랬죠. 예.
네, 그 정도만 돼도 되는 모델이었고, 저희가 할인에 대해서 크게 이렇게 설명하지 않아도 판매량이 항상 월등하게 높았던 모델인데, 이제 생산량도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고객 혜택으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네. 네네네. 네. 네. 한시적으로 늘어난 거군요.
네, 그래서 이 차량도 일단은 뭐 한 장 이상이에요.
네.
그죠?
네.
네. <laughs>
저도 사실 그래서 아, 재고가 많아서 할인 많이 하는구나 했는데 생각보다 많지 않다는 거 꼭 고객님 주의하십시오.
맞아요.
그래서 꼭 전화를 주셔야 됩니다.
맞아요.
전화 주셔서 재고 상황부터 먼저 파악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 할인이면 사실 컬러는 좀 양보하실 수도 있어요.
네.
그리고 아주 또 멋있는 차죠.
네네.
4 그랑 쿠페.
이것도 이제 할인 많이 안 했었죠. 물론 디젤 모델 예전에 할인한 적은 있었지만 지금 휘발유 모델을 말씀하시는 거죠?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할인 없었던 모델이에요.
네.
이 모델도 거의 10% 가까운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차량 가격이 6,950만 원이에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또 그 다음 순서로 높은 할인의 모델이 또 있습니다.
네. 5302.
네.
야, 이 모델은 정말 저도 언제 할인을 시작을 하나.
5302는 일단 M 스포츠도 있고 프로 모델도 있죠. 그 이후에 이제 새로 출시되는 5502가 있죠. 그래서 프로 모델 같은 경우는 뭐 Integral Active Steering이라든가 이러한 뒷바퀴 조향에 대한 어떤 기술도 들어가 있고, 또 에어 서스펜션도 들어가고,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고quality의 사양을 갖추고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그렇죠. 네.
이 모델도 거의 9%에 가까운 할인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는 사실 이때만 기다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laughs> 뭐 요즘은 이제 기술이 좋아져가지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의 이제 뒤에 트렁크 공간이 희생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사실 잘 뜯어서 보면은 주유 용량이 조금 줄어 있거나 이런 걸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요.
그렇죠.
하지만 이제 BMW는 이제 주유 용량이나 이런 것들 오히려 줄어들지 않고 모든 걸 다 이용하실 수 있어서 사실은 어떻게 보면 전천후로 가장 가성비 높은 차가 아닌가.
그렇죠.
그리고 후륜 구동 모델에 한해서는 할인이 좀 더 많죠. 한 200, 300만 원 정도 더 추가로 해드리는 걸로 알고 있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자가 다른 5 시리즈에 비해서 낮다는 거.
그렇죠.
그렇죠. 5302는 꼭 저한테 연락 주셨으면 좋겠어요. 옆에 같이 지금 전화번호 나가고 있으면은 이렇게 치워주세요. <laughs> 제 전화번호 나오게 이렇게. 네. 그리고 혹시 뭐 다음도 추천해 주실 차는?
네. 저는 이제 제 번호가 나오는 이제 7502.
아, <laughs> 내가 비싼 차 얘기할 걸.
네. <laughs> 저는 기다렸습니다.
<laughs> 아, 네네.
7502가 또 엄청난 할인을 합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7시리즈 중에 저는 i7을 제외하고 제일 좋은 차 같아요.
네. 그렇죠. 이게 사실 그 진면목을 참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아직 왜냐면 이제 경험자들이 많이 적다 보니까 740이나 740D 같은 경우는 경험자들이 많다 보니까 유경험자분들께서 그렇게 추천을 해주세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 S클래스보다 많이 판매된 것 같은데, 근데 저는 S580의 유일한 대항마가 저희 750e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맞습니다.
아깝네요. 제가 소개할 걸. <laughs> 아, <laughs> 네네.
여기에는 W 강형이 나옵니다. 네. 그 다음 모델 또 하이브리드예요. 역시나 X5 예, 보스의 최강자 예, 502입니다.
맞습니다. 네. 아, 이거 진짜 별명이 유니콘이었죠, 그죠?
네. 네. <laughs>
보이지 않는. 아,
차량 가격이 1억 3천대입니다. 네, 그래서 이 차량도 할인이 원래 없었던 차량이죠.
네네. 네. 없었죠.
아예 없었죠.
네.
네. 근데 할인이 지금 6% 정도의 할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502 모델 같은 경우는 일단 효율성 면에서도 굉장히 좋은 차죠.
맞습니다. 네.
실제 주행거리가 100km 가까이, 네.
100km 넘을 때도 있어요, 사실.
네.
네.
그래서 출퇴근하시면서 거의 뭐 아까 750도 마찬가지고 5302도 마찬가지인데 출퇴근거리가 100km가 안 되시는 분들은 거의 뭐 전기로만, 저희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전기차와 내연기관을 그냥 합쳐놓은 차라고 보시면 돼요.
네네. 네네. 네. 네네.
네. 그래서 그러한 좋은 할인의 모델들이 지금 저희가 지금 한 거의 한 10가지 이상, 10가지 정도 안내드렸죠. 그래서 꼭 전화 주시면 이 외에도 내가 관심 있는 모델이 지금 빠져있다고 서운하실 필요 없습니다.
네. 네.
할인 있어요. <laughs> 있고 잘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많은 걸 저희가 삼키며 이렇게 마무리할 수밖에 없다는 거 전화 주십시오.
그러니까 네. 드릴 수 있는 말씀이 더 많죠. 네.
맞습니다.
저희가 이걸 다 나열하는 것보다는 지금 저희가 그런 혜택을 드린다는 걸 알려드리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 이제 대표적인 모델을 말씀드렸고요.
네. 네. 네네.
그 대표적인 모델은 당연한 거고 그 외의 모델들도 부엉새 이부원 SC와 W 강형 강승민 SC한테 꼭 연락 주시면 저희가 상세하게 최고의 조건, 탁월한 선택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
그럼 이번 3월 달에도 많은 연락과 문의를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이번 주에 주말에 15일 날, 토요일 날 있을 시승행사 꼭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
네. 언제든지 15일 전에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예약 시승 도와드릴 테니까요.
네.
언제든지 한번 연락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혹시 이거는 뭐 내 가족이나 친구들한테 추천하고 싶다 하는 모델이 있을까요?
물론 750e를 하고 싶은데 친구가 750e를 사기는 조금 그렇죠? 네. iX50을 추천하고 싶어요. 네.
iX50.
너무 좋아요, 차가.
아, 정말 좋죠.
네.
예, 저도 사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떤 차 추천합니까?
저도 사실 iX50 말하려고 그랬는데.
아, 그래요? 저랑 겹치지 않는 걸로 해주세요. 네.
<laughs> 그러면 뭘로 할까요? X5 502?
아.
근데 X5 502는요, 사실 대기자랑 공존하고 있어요. 재고랑. 그렇기 때문에 특정 색상이나 이런 것들은 꼭 문의를 주시고, 밑에 나가고 있죠? 문의를 주시고 꼭 한번 내방 상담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3월 달에 많은 문의 바라고요.
네. 네.
꼭 연락 주십시오.
네.
그리고 다음 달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